민주당 김준혁이 정성호 장관에게 간곡한 부탁 한마디를 했다는데,
이렇게 된 일들이 이재명 현 대통령을 잡아넣기 위한 윤석열 검찰의 조작수사, 기소 이렇게 생각하는데 장관님 생각은 좀 어떠십니까?
어쨌든 이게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엄중하게 감찰할 것이고 관련된 뭐 검사나 수사관들의 위법 부당한 행위가 있다고 하면 엄중하게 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좋습니다. 장관님께서 이번 사안 철저히 조사하시고 그 책임 묻고 억울하게 기소된 부분이 있다면은 공소 취소를 포함한 모든 필요한 조치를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관련해서 뭐 다시 말씀드리면 제가 법무부 장관 취임한 이래 그 이후에 뭐 당이나 외부의 민주당이나 또 외부의 어떤 영향 때문에 한 게 아니라 그동안에 있어 이 사건과 관련된 이화영 그 피고인이죠. 이화영 또는 변호인들의 어떤 주장들 또 일부 언론의 보도들 이런 걸 종합해갖고 저희가 자체 판단하에 내부 실태 점검을 했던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나타난 사실 기초를 해갖고 감찰 지시를 했고 한 점 의혹도 없이 분명하게 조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윤석열 정권 당시에 이재명 죽이기 우리 국민들 다 알고 있습니다.
얼른 빨리 조치가 취해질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